Warm nights, long drives, nothing here but moonlight. Raindrops on the red dust has never smelled so good. Mm, lay by my side, keep your eyes wide, watch all those shooting stars fly. Oh, it's after midnight, hold my hand tight. We're so alive, just like the fireflies in the shelter.
이제 노지에 도착했습니다. 막 자리를 일찍 선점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요즘 같은 시즌에는 어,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네이처하이크. 자, 속사정을 보면 뭐 폴대, 폴대 있고, 이건 플라이 같고, 이거는 pack down이고, 이렇게 대충 알겠고, 제가 이거 텐트 설치하는 영상을 일부러 안 보고 왔습니다. 딱 보면 뭐 대충 설치할 수 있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라인은 뭐야? 웬 줄이 있지? 왜 서로 묶여 있는 거야? 이게 왜 서로 맞닿아 있지? 아, 꼬였구나. 아씨, 깜짝이야. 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딱 보니까 이거 설명서 봐야 돼요. 뭐야? 아, pack down을 먼저 하라고? 아, pack down 먼저 하고 폴대 두 개 세우고 하면 끝이구나. 아, 오케이. 이, 오케이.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Pack down 할 그 후크를 찾아야 돼. 어디야? 제가 맨날 이 전동팩만 쓰다가 이 무진동 망치랑 수동팩을 쓰는 이유가, 먼저 번에 캠핑 갔을 때 전동 드릴팩으로도 박히지 않는 땅이 이 수동팩으로 잘 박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나서 아, 나도 수동팩을 하나 준비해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수동팩을 갖고 다닙니다.
제가 이 텐트 치는 영상을 어, 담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어, 저도 아, 이 텐트가 초면이다 보니까 아, 이게 정석적으로 친 게 아닙니다. 치다 보니까 뭐 이상한 줄도 나오고 말이죠. 그래서 아, 이 지금 팩 박은 것도 지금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에요. 아, 이제 다음에 다음에 이 텐트를 또 꺼낼 때가 있을 때, 아, 그때 한번 한번 더 try를 해서 이쁘게 치는 모습을 제가 담아 보겠습니다. 역시 또 카키카키한 느낌의 또 알맞는 또 아이템을 갖고 왔죠. 블랙, 이 블랙 감성, 카키와 블랙 감성. 딱 가운데에다가 딱 화로 피고 그냥 뭐 그냥 오늘 뭐 그냥 오늘 감성 터지는 날입니다. 오늘 그냥. 하, 오랜만에 너도 햇빛을 보는구나. 딱 됐고. 오, 아까 망치질을 했더니 아무래도 아, 땀이 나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그림이 잘 나오려나? 이것도 처음엔 뻑뻑했는데 계속 이렇게 설치하다 보니까 이쪽 이음새가 느슨해져서 쉽게 쉽게 설치가 돼요. 하나는 여기다가. 오케이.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냉장고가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만물상자 카고 박스를 센터에 박고. 아, 이건 감성이야. 이제 이쪽에 바람막이 겸 창고 텐트 하나 설치를. 한 번에 안 펴지더라. 옛날처럼 어? 싹싹한 맛이 없어. 한 번에 쫙쫙 펴주고 그래야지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의자. 너무 높은 의자는 또 이 A형 텐트에 안 맞으니까 최대한 낮은 바베큐 의자로 한번 이렇게 앉아보면 닿네. 머리가 닿네. 이거 머리가 닿네. 머리가 닿는데? 좌식해야 돼. 아, 좌식 앉아서 먹어야 되는구나. 좌식으로 가야 되지 뭐. 아, 이거 안 돼. 빼, 빼. 분위기랑 안 맞아. 아, 하필이면 또 검정 옷을 입고 와가지고 이거 다 묻겠다, 먼지 앉으면. 아, 그렇지. 좀 이렇게 좌식을 하니까 좀 분위기가 맞긴 맞네요. 이 테이블도 근데 좀 과도하게 좀 큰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이 필에 안 맞아. 이것도 조그만 테이블이 어울리는데. 그 다음에 포기할 수 없는 게 이 Relax Long Chair. 이거는 아무리 제가 좀 무거워도 항상 필수적으로 갖고 다닌 겁니다.
이걸 뒤에를 딱 눌러주면 딱 펴지고, 아침에 딱 해 뜨는 거 보면서 딱 각 나오지 않습니까? 이 풍경 좋은 곳에서 아침에 이게 딱 이 아침부터 일광욕 좀 즐기면서 여유 있게 물소리도 들으면서 말이죠. 나의 화롯대, 이 밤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나의 근사한 화롯대. 일단 방염포부터 좀 깔아놓고 나무를 대충, 야생이야 방생이야. 좋구만. 어? 에이, 왜 탈출하고 그래? 오케이, 좋았어. 아, 아 드디어 드디어 세팅이 끝났어요. 오늘은 이렇게 A형 텐트를 준비해서 이렇게 개시를 했는데, 아까 바람도 많이 불고 했는데 상당히 안락감을 줬어요. 상당히 잘 버티고, 네이처하이크 이 제품은 가성비로는 최고다. 너도 들어가고, 이렇게 위아래로 불을 쬐주면 너가 안 타고 어떻게 버티겠니? 어떻게 네가 안 탈 수가 있겠어? 아, 분위기가 올라오는구나. 이제 랜턴도. 너는 왜? 왜 안 되지? 어, 깜짝이야, 씨. 어우, 몰래카메라였어? 자, 나의 new item Sweet Little Kitty. 뭐야, 이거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주 이뻐. 자, 오늘은 숯이 필요하니까 숯을 제작해야 됩니다. 숯을 만들어 봅시다. 아, 아, 내가 숯 갖고 왔나? 아, 왜 숯이 없지? 아, 제가 숯을 안 갖고 왔어요. 작은 아이템을 제가 또 하나 준비한 게 있는데, 미니 화롯대라고 해서 아, 아니, 아니 다행이네요. 아, 미니 화롯대도 안 갖고 왔어요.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아, 이거 뭐 일부러 까먹은, 까먹은 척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 상황입니다. <laughs> 미니 화롯대 파이어 피트이라고 해서 한 요만하게 해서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숯 옮겨가지고 고기 꺼먹는 게 있거든요. 그걸 제가 하나 또 샀단 말이에요. 저렴하고 게, 괜찮은 거. 근데 그것도 안 갖고 왔네요. 그, 그것도 안 갖고 왔어요. 잘 됐네. 어차피 그거 쓸 운명이 아닌가 봐요. 오늘 우대갈비 갖고 왔는데 딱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우대갈비 지글지글해서 먹는 거 하려고 했었는데 뭐 어차피 오늘 숯도 안 갖고 왔고 파이어 피트, 미니 파이어 피트도 안 갖고 오고 뭐 잘했다고 해야 되나요? 우대갈비 준비했습니다. 우대갈비. 너를 내가 숯불에 구워 먹었어야 되는데 오늘은 장작불에 구워 먹어야겠다. 아, 아직 안 녹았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각을 주고 이렇게 하면 너가 빨리 안 녹고 배기겠어? 지금 제가 산 이 A형 텐트는 이게 한 십이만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이 텐트는 불빵이 나든 말든 그냥 막 쓰다가 버릴 거예요. 그냥 쓰다가 버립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또 뭐 필요하면 또 재구매 의사도 있고. 오케이, 마시멜로우처럼 아주 살살 녹고 있다잉. 구멍 나면 구멍 난 대로 쓰는 겁니다. 아, 이 우대갈비가 녹았어요. 크리넥스로 이렇게 바닥을 깔고 우대를, 아, 어, 피, 야, 영롱한 핏기 보소. 우대갈비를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덮고 핏기 제거. 아, 지금 시간에 또 새로운 캠퍼분이 또 오시, 오시나 봐요. 거의 다 핏기 제거는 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요거를 좀 정리해 주고, 그다음 여기다가 이제 밑간을 좀. 역시 뭐 맛소금이 뭐 최고죠. 맛소금. 맛소금 살살 녹는다잉. 맛소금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통후추도 싹싹. 아, 통후추. 그리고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바르라고 하는데 올리브유는 없어요. 콩기름밖에 없어요. 이게 이제 코팅막을 생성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뜨거운 열로부터 뭔가 좀 스무스하게 지킬 수 있도록 이 코팅을 입혀서 이 육즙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게 아닌가, 짧은 생각입니다. 지금 대충 한번 둘러주고, 이 그리들은 판판하니까 이 울퉁불퉁한 면을 이 제대로 익히기가 좀 그렇잖아요. 울퉁불퉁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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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퉁불퉁하니까. 그래서 숯불이 좀 더 이득인데, 그리들로 하면은 이렇게 막 세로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안, 안 익는 면 잘라서 또 이렇게 구워주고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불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어우, 금방 익는 것 같은데? 일단은 후추 향이 상당히, 아, 코끝을 간지르는 게, 아, 지금 상당히 좋아요. 장작불이 워낙 세서 이거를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세, 너무 세. 아래에다가 판을 만들어서, 와, 너무 태운 거 아닌가 모르겠다. 오, 이거 괜찮다. 한번 양옆을 한번 스무스하게. 어, 잘 잘린다. 어, 아직 안에가 이렇게 새빨갛네요. 음, 일단 이거는 레어. 와우. 아우, 지금 약간 핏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오케이. 일단 맛만 좀. 어, 이 정도면 너무 선홍빛 아니야? 오케이. 더 익혀야 돼요. 잘라서 익혀야겠어요. 잘라서. 잘라서 익히는 게 나을 것 같아. 뜨겁다. 잘라서 이 사분면을 골고루 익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이건 뼈가 뭐 이렇게 양상하냐? 뼈만 그냥 툭 떼어도, 어, 뭐야? 그냥 뼈만 툭 떼어도 될 정도로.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뭐 젓가락이야. 어, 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사람이 너무 깨끗한 것만 먹어도 병 걸려. 적당히 흙도 먹어줘야 돼. 그렇지 않습니까? 괜찮아. 삼 초 안에 내가 올려놨어. 괜찮아. 아, 오케이. 아직 너가 이 자리에 오기까진 멀었어. 지금 불이 약간 은은하니 딱 굽기가 좋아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아, 확실히 아까보다는, 아까보다는 좀 덜, 덜 핏물이 보이네요. 음, 아, 고소하다. 그만. 이 뼈를 여기다가 얹히고, 뼈를 여기다 얹혀서 이렇게 그러면은 열기가 그대로 이 고기 위로 올라가면서 조금 이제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겠죠? 아, 입안에서 육즙이 디스코 팡팡 튀네요. 음, 오랜만에 소고기 좋구만. 아, 살얼음이 예술적으로 꼈습니다. 살얼음이. 아, 이게 얼마만에 소맥이야. 재 들어갔다. 괜찮아. 건져내면 돼. 안 빠졌다. 에휴, 끝내주네요. 상당히 맛있네요. 원샷은 무리예요. 아, 아, 이걸 남기고 원샷을 못하네. 근데 제가 오늘은 솔직히 말하면 숯불로 구우려고 했는데 그리들로 굽다 보니까 백 퍼센트의 맛은 안 나왔어요. 아, 우대갈비가 그리들이 아니라 숯불로 드시면 아, 상당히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그리들로 했기 때문에 약간 좀 실패했습니다. 소주만 먹을 때는 괜찮은데 꼭 소맥을 먹으면 아우, 좀 금방 취하는 느낌이 있어요. 전 이것을 막잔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아.
아, 아. 똥, 똥밭이야. 똥이 너무 많아. 어제도 전기 매트와 침낭 그리고 롱패딩으로 이불처럼 덮고 잤어요. 발이 시렵더라고요. 발이. 이 핫팩을 준비했거든요. 어제 열 시, 열 시 반부터 이거를 터뜨렸는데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따뜻합니다. 발로 이거를 대고 잤거든요. <laughs> 엄청 따뜻했어요. 지금도, 지금도 엄청 따뜻해요. 아, 지금 기온이 오 도밖에 안 되는구나. 요새 십일월 중순 날씨가 십일월 중순 같지가 않고 수능 날에도 날씨가 따뜻했잖아요. 뭐 모쪼록 캠핑하기엔 참 좋은 날씨인데, 아, 배고파. 아까 아침에 산책을 좀 하고 왔는데, 아, 저기 다른 캠퍼분들께서 라면을 기가 막히게 드셔가지고 저도 원래는 준비한 음식이 있는데, 아, 라면을 먹을 생각입니다. 역시 아침엔 라면이죠. <laughs> 자, 오늘 준비한 게 이 로스팅 짬뽕이라는 건데 홍게 라면이네요. 풀무원 자연건면 새로 나와서 제가 한번 또 궁금하면 못 참아서 또 갖고 왔습니다. 삼 구짜리를 쓰는데 이 삼 구에서 불이 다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이 구까지는 나오는데 꼭 하나가 약해. 오백 밀리리터면 막 쓰는 반합입니다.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이게 좀 때가 묻어 있죠. 이거 닦아도 닦아도 잘 안 닦여요. 이 화롯대용 반합을 따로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다 그을렸죠? 괜찮습니다. 음, 안쪽에도 눈금이 있어요. 이렇게 안쪽에 눈금이 있어서 오케이. 이거 똑딱이는 제가 제대로 작동한 적을 본 적이 없어요. 처음에는 좀 되다가 저는 좀 그래요. 기다리는 게 너무 쉽지가 않아요. 이 A형 텐트가 바람막이 역할을 해줘서 제 차에 오는 바람도 어느 정도 막아줘서 그나마 좀 덜 춥게 잔 것 같아요. 이 토치로 같이 이게 달구면 물 상당히 빨리 끓습니다. 이게 언제부턴지 이 삼 구짜리 버너가 화력이 좀 상당히 약해진 것 같아요. 처음엔 안 그랬는데, 와, 이렇게 토치를 같이 달구지 않는 이상은 어, 조금 좀 화력이 너무 약해서 그냥 미지근한 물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토치로 같이 데펴줘야 아, 이렇게 금방 물이 올라오거든요. 버너를 또 바꿀 때가 됐나? 이것도 일 년, 일 년도 안 썼는데, 이 겉면이 좋은 게 튀기지 않았기 때문에 몸에 덜 나쁘죠? 나, 나, 나쁘죠? 덜? 건강을 위해서 라면을 먹는 거는 앞뒤가 틀린 말이지만, 다른 말이 틀린 말이지만, 라면을 어떻게 끊습니까? <laughs> 딱 요 반합은 라면 딱 두 개 들어가면 딱 알맞은 보금자리처럼 쫙 맞습니다. 어, 이 홍게 스멜. 홍게 스멜이 조금 나네요. 음. 아, 계란을 안 넣었구나. 아, 이 계란 갖고 왔는데 또 먹는데 또 정신 팔려가지고 또 그냥 먹겠습니다. 해산 라면에 계란이 좀 어울리지는 않죠. 와, 저는 이 아침에 이 라면 먹을 때가 상당히 좋아요. 아, 아 뜨거. 아, 아 뜨거. 아, 국물 좀 먹겠다고 내가 이렇게. 아, 오, 음, 게맛이 나네요, 게맛이. 아, 저는 이제 정량대로 오백 밀리리터짜리를 물을 부었는데 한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면 좀 더 짜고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시원한 바닷바람 같은 이 라면의 국물 맛. 이 라면은 라면이 두 개가 일 인분이지 어떻게 라면 하나가 일 인분입니까? 금방 없어지는 거. 표준을 바꿔야 됩니다. 그게 칠십 년대 제정된 법일 거예요, 아마. 이 정도는 일 인분이다. 라면은 두 개가 일 인분이다. 그렇게 표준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 야, 이 면발이 꼬들꼬들하니. 아, 너무 좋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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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아, 아, 더 이상 안 돼. 아, 국물을, 국물 많이 먹으면 안 돼. 이천 밀리그램의 나트륨. 이거 좋지가 않지만 한 번만 더 먹자. 어, 아, 역시 마지막에 이 바닥에 깔린 이 스프 맛이 미칠 것 같아요. 아, 진짜 더 이상은 안 돼. 아, 잘 먹었다. 일단은 건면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한테는 플러스 요인이고, 여기에 진짜 해산물, 이 약간의 짠맛이 우러나올 수 있는 그 해산물 한두 개 정도 추가해주면, 아, 이건 거기서는 완벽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 짠맛이 약간 적당하거든요. 만약에 약간 입맛이 좀 짜신 분들은, 아, 물을 오백 밀리리터 말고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면 딱 그 이 바다 향이 물씬 나는 라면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